한국에 처음 온 외국인들은 한국의 실용적인 문화와 발전된 기술에 놀라기도 하는데요. 한국인들은 당연시하는 미용실의 고급스러운 시설과 서비스, 가게의 자동문, 그리고 방바닥을 따뜻하게 해주는 온돌 문화 등에도 외국인들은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관광버스의 안락한 의자와 음향시설까지도 외국인들에게는 놀라움의 대상이 되기도 하죠. 한국인들의 문화와 생활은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당시 한국을 방문한 외국 선수들에 의해 많은 외국인들에게 알려졌습니다. 당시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선수들은 한국이 준비해준 것들이 너무 좋아서 한국에 계속 머물고 싶다며 사진과 영상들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였고 이것이 화제가 된 것이죠. 외국인들은 선수들을 위해 준비해둔 안마의자에도 감탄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완급 조절이 가능하고 피로를 쫙 풀어주기 때문에 외국 선수들은 한번 앉으면 오랫동안 일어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이외에도 브이알 체험과 한복 체험도 외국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선수들을 대상으로 무료로 제공한 네일 서비스와 한국 미용실 또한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 숙소에서 제공하는 각종 게임들을 이용할 때는 한국의 와이파이 속도와 삼성티비의 다양한 기능에 외국인들은 놀랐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실제 삼성티비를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묻는 선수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특히 고급진 한국의 관광버스는 외국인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버스가 아니라 비행기 같은 고급 좌석에 화려한 조명들과 음향시설까지 갖추어져 있는 것을 보고 외국인들은 놀랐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나라 올림픽에서 항상 문제가 되어오던 화장실 단수 누수 문제는 한국에서 찾아볼 수 없었고 세탁기 또한 많이 준비해놔서 선수들이 줄을 기다리지 않고 바로바로 이용할 수 있어 많은 외국인들이 긍정적인 평가를 남겼는데요. 그 중에서도 화장실 시설의 경우 청결해서 매우 좋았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영국의 스노보드 선수인 빌리 모건은 자신의 유튜브에 화장실이 너무 좋다며 미쳤다고 말하기도 했죠. 한국의 음식들 역시 외국인들에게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낮에 일하고 밤에 논다는 한국인들의 특성에 맞게 식당은 이십사 시간으로 운영되었고 음식 종류도 사백이십 가지에 달해 외국인들을 놀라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뉴질랜드 언론에서는 양념치킨은 꿈의 요리였다며 한국 치킨이 진정한 올림픽 승자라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었죠. 국제올림픽위원회 위원장 토마스 바흐 또한 한국에 호평을 남겼는데요. 그는 선수들 사이에서 음식에 대한 민원이 단 한 건도 나오지 않은 것은 한국이 처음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외국인들을 가장 놀래킨 것은 한국의 온돌 문화였습니다. 한국에 처음 온 외국인 선수들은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따뜻한 방바닥에 놀라고는 자신이 치즈가 된 것 같다며 반팔과 반바지만 입고 바닥에 대자로 누워있기도 했죠. 호주 취재진은 밖은 춥지만 않은 온돌로 인해 너무 따뜻하다며 베란다에 나가 있는 기자는 겨울잠바를 입고 실내에 있는 카메라맨은 반팔과 반바지를 입은 모습을 보여주며 한국의 난방 시스템을 극찬하기도 했는데요. 호주 스켈레톤 팀의 코치인 로버트 더만 역시도 개인 방송을 통해 모든 곳에 바닥이 난방이 되는데 바닥이 딱딱하지가 않고 푹신하고 밀도가 있는 느낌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우리나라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온돌은 해외에서 각광받는 기술로 꼽힐 만큼 극찬을 받고 있는데요. 독일 국회의사당과 프랑스 박물관에서는 온돌 난방 기술을 도입했고 카자흐스탄에 있는 한국식 온돌 아파트는 지어진 지 십 년이 되었지만 아직까지도 현지에선 고급 아파트로 인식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실내에서 신발을 신고 바닥에 앉아서 생활하지 않는 외국인들은 온돌을 어색하게 느끼지만 한번 체험해보고는 온돌에 푹 빠져서 좌식 생활을 하기도 하죠. 현대 건축의 거장이라고 불리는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또한 한국의 온돌에 깊은 관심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과거 일본의 한 귀족집에 초대를 받은 라이트는 집안에 난로가 없는데도 실내가 따뜻한 것을 느끼고는 귀족에게 어떤 방식으로 난방을 하는지 물었고 한국식 온돌이라는 일본 귀족의 대답에 온돌에 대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것인데요. 훗날 라이트는 자신의 회고록에 한국의 방은 인류가 발명해낸 최고의 난방 방식이다. 이것은 태양열을 이용한 복사 난방보다도 훌륭하다. 발을 따뜻하게 해주는 방식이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난방이다라고 한국의 온돌을 높게 평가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온돌을 이용한 바닥 난방이 세계적으로 가장 우수하고 과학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이유는 난방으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 또한 고려한 난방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라디에이터나 난로 등과 같이 실내의 기온을 높이는 난방 방식은 실내 공기를 지나치게 건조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난방시설을 위한 공간을 따로 마련해야 된다는 문제가 있고 벽난로 등과 같이 실내에서 직접 불을 떼는 난방 방식은 실내의 산소를 부족하게 만들고 청결 등의 문제까지도 야기하지만 온돌의 경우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면서도 실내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한국의 온돌이 외국인들에게 극찬을 받고 점차 알려지기 시작하자 중국은 어이없게도 중국이 온돌 문화의 종주국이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얼마 전 우리나라가 온돌 기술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하려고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 관영 씨씨티비를 비롯한 거의 모든 매체들은 중국인들이 대대로 이용했던 바닥 난방 기술이 왜 지금 한국 문화유산이 되는 것인가라며 한국인들이 중국의 면전에서 바닥 난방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려고 한다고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중국 네티즌들 역시 한국 사람들이 계속해서 중국의 문화유산을 강탈하고 있다며 분노했습니다. 온돌의 국제적 명칭은 온도르로, 이는 우리나라가 온돌 문화의 종주국이라는 사실을 국제사회가 인정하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온돌 종주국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민들이 온돌 문화에 대한 문화적 자긍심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문제를 가지고 있고, 온돌과 관련한 기술적, 학문적 연구가 다른 나라들에 비해 뒤처지고 있다는 문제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온돌과 바닥난방의 우수성을 인식하고 바닥난방을 활주로나 도로 위에 쌓인 눈을 녹이는 데 사용하는 등 온돌 관련 기술을 빠르게 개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온돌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온돌을 이용해봤는데 공기는 시원하고 바닥은 따뜻해서 답답하지도 않고 정말 좋은 방식인 것 같아. 나같이 인공적인 따뜻한 바람 못 쐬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추천해주고 싶어. 바닥에 누워있는 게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생각보다 딱딱하지도 않고 너무 따뜻해서 한번 누우면 일어날 수가 없어. 내 침대보다 더 나은 바닥이야. 바닥은 좀 내키지 않고 온돌 방식을 내 침대에 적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 온돌에 대해 처음 들어봤는데 추운 나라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좋은 방식일 것 같아. 전통 방식으로 하면 나무만 있으면 따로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성장하는 나라들에게는 꼭 필요한 기술일 거야. 한국은 모든 집에 다 온돌이 있다고 들었어. 왜 한국보다 더 추운 우리나라에서는 온돌을 발명하지 못한 거지? 왜 지금도 모든 가정에 적용하지 않는 거지? 온돌이 필요해. 그러면 우리의 온돌 문화가 더욱 널리 알려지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